오빠, 요즘에 사람들이 레트로스러운 걸 좀 좋아하시고 찾으시잖아요.
응? 레트로?
네,
어, 그런 것 같기도 해. 근데 나는 그 불량식품 있지.
네.
불량식품 볼 때 그 생각 많이 하는데, 나 어릴 때 초등학교 앞에서 팔던 불량식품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자주 사 먹었거든? 근데 나 어릴 때는 그거 사 먹으면은 엄마가 막 때렸어.
에? 진짜요? 왜요?
등짝을 막 때렸어. 이거 몸에 나쁜 건데 먹지 말라고. 근데 너무 맛있으니까 내가 많이 사 먹었단 말이야.
음,
근데 그러다가 불량식품들이 싹 어느 순간 사라졌잖아. 근데 요즘에 내 조카들이라든가 어린 친구들 보잖아? 나 어릴 때 먹었던 불량식품들을 다시 먹더라고. 근데 그런 거를 볼 때도 약간 애들이 레트로스러운 감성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흠. 아, 근데 진짜 유행은 돌고 도나 봐요.
근데 유행이 나도 생각해보면 돌고 돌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게, 일단 우리가 뭐 새로운 거를 접할 때도 물론 좋기는 하지. 너무 신선하고 신기하고 막 이러니까. 근데 사람은 익숙하고 좀 편안한 거에 조금 더 끌리게 되어 있잖아.
그쵸?
근데 이미 경험을 해본 것들이 다시 이렇게 돌아서 나한테 올 때 되게 나는 편안함을 많이 느끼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해.
음, 그럼 차에서도 레트로스러운 차들이 있나요?
음, 레트로스럽다? 그 요즘에는 차를 이제 신차 발표를 딱 할 때 뭐 오마주를 했다 이런 차들도 물론 있지만 그건 디자인이잖아. 근데 나는 디자인을 제외하고 약간 레트로스럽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유행이 다시 돌아왔다라고 볼 수 있는 차들은 LPG인 것 같아.
LPG?
근데 이유가 LPG도 분명히 인기가 있을 때가 있고 인기가 없을 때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LPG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어떤 혜택을 주는 차였어. 그래서 일반인들이 구매가 안 됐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이제 살 수가 없으니까 뭐 다들 LPG를 이제 개조해서 타고 다녔던 시대가 있고, 그러고 조금 지나고 나서 나라에서 LPG 규제를 한번 풀어줬어. 근데 그때 어떻게 풀렸냐면은 LPG를 일반인이 사게끔은 해줄게. 근데 10년이 지난 차만 중고차로 살 수 있게 해줄게.
음,
이랬을 때 LPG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10년이 지난 LPG 차인데 매물 가격이 되게 올랐었던 적이 있어. 그러고 나서 조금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환경 규제라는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냥 LPG 차 일반인들도 다 살 수 있게 해줄게. 이렇게 지금 다 풀어버렸잖아. 그러면서 지금 LPG 차량들 가격이 되게 많이 떨어졌단 말이야. 그래서 요즘에는 그전보다 많은 분들께서 LPG 차량을 다시 찾으시는 것 같아.
어, 맞아요. 근데 LPG 모델을 보여드릴 때 다 좋은데 옵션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LPG 차 중에 옵션 많은 차 한번 찍어볼까요?
음, 음, 음.
요즘에 LPG도 약간 유행이 돌고 돌아서 하이브리드가 물론 경제적으로 괜찮긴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LPG가 연료비도 싸고 잔고장도 별로 없고 차값도 지금 중고차로 보면 얼마 안 하다 보니까 유행이 다시 이렇게 왔잖아. 근데 너가 말한 것처럼 옵션이 조금 빈약하다. 이 부분을 아직까지 지우기는 쉽지가 않거든. 그러면 LPG 모델 중에 옵션은 꽤 많이 들어가 있는데 매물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차를 한번 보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연료비도 저렴하고 잔고장도 크게 없고요. 무엇보다 요즘에 중고차에서 매물 가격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보니까 유행이 다시 돌아왔다라고 볼 수 있는 국산 중형급 LPG 세단 르노 삼성의 SM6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우리가 LPG 모델을 볼 때 참 경제적으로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사실 LPG가 깡통으로 나오는 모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실내에서 엔진 스타트 그리고 가죽 시트조차 안 들어가는 모델도 많아요. 오늘 저희가 이 차량으로 준비한 이유는 실내 딱 문 열어보면 그냥 일반 내연기관 정도만큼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엔진 스타트 들어가 있고 열선 가죽 시트 그리고 휴대폰 연동 가능한 S링크 2까지 들어가 있고요. LPG 모델은 실내뿐만이 아니고 외관에서 봐도 깡통들이 많다 보니까 휠이 그냥 기본 휠 쓰는 차도 많거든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품 휠 18인치 바람개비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휠까지 외관에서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에요. 가격 저렴하고 컨디션도 괜찮은 르노 삼성의 SM6 LPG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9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삼성 SM6 2.0 LPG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국산 중형 세단 치고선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이제 호불호 없는 깔끔한 외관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 LPG 모델 치고 일반 내연기관 모델이랑 외관 디자인이라든가 옵션 차이가 또 크게 안 나요. 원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본 등급이 높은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 옵션이 빠져 있다 이러면은 여기에서 보실 수 없는 옵션이 여기 앞쪽에 HID 헤드램프, 뭐 여기부터 LED 주간 주행등 이 부분까지는 추가 옵션이 들어가지 않은 차는 그냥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같은 등급 대비 추가 옵션이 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자, 차량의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요. 은색 바디이기 때문에 차량의 유지 관리도 편리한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에 이제 바람개비 휠이 들어가 있고, 이 부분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거죠. 기본적으로 이 등급에 이 휠이 들어가진 않지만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넣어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는 문 딱 열면은 LPG 같지는 않죠. 마치 이제 내연기관, 그냥 일반 휘발유 모델처럼 실내에 이제 옵션도 꽤 많다, 이렇게 느껴지실 거고, LPG 모델치고 차량의 실내 유지 관리 상태가 꽤 깔끔해요. 시트도 깔끔한 편에 속하는 모델이고, 전면부에서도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도 꽤 깔끔한 모습이고요. 아까 보니까 이렇게 순정키가 얘가 카드키거든요. 근데 카드키도 이렇게 두 벌 다 이렇게 신품 받은 그대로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기본적인 사이즈가 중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패밀리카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2열 공간성이에요. LPG 모델이라고 해서 내연기관이랑 2열 공간성 차이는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바닥까지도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가 두 개 빠지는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차량의 또 한 가지 장점이 도넛 가스통이죠. 우리가 옛날에 나왔던 LPG 모델 보게 되면은 위쪽으로 가스통이 차지하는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적재 공간이 작아진다, 이런 단점이 있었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스통이 이렇게 바닥 쪽으로 내려가 있거든요. 도넛 가스통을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휘발유 모델처럼 트렁크 적재 공간을 전부 다 쓰실 수가 있고요. 여행용 캐리어가 한 2개 이상은 들어가주는 차량이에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호불호 없죠. 곡선 위주의 디자인이기는 하지만 대부분 세련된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LPE라고 순정 레터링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저희가 LPG 모델 최근 들어서 꽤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보여드리는 모델이 거의 다 판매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고유가 시대고 이제 휘발유 모델 혹은 경유 모델을 아직까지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휘발유를 보여드리면 연비 걱정된다라고 말씀들을 하시고, 경유 모델들은 환경 규제라는 이슈가 있다 보니까 타다가 혹시 조기 폐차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들이 또 있으시거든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하이브리드를 가자니 매물가가 너무 비싸고요. 전기 모델을 보자니 매물가가 더 비싸죠. 그래서 좋은 대안으로 유행이 돌고 돌아서 이 LPG까지 다시 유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 엔진 미션 컨디션이 좋아요. 가격은 700만 원대이기 때문에 가격 부담도 크게 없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열선 핸들, 오토 라이트, ECM 하이패스 룸미러, 휴대폰 연동 가능한 순정 S링크2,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에코 버튼, 엔진 스타트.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0만 2294km, 딱 10만 킬로대고요. 자, 저희가 가끔 LPG 모델을 보여드리면은 아무래도 휘발유 차량보다 연비가 조금 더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들을 또 주시는데, 그 부분은 뭐 맞는 말이에요. LPG이기 때문에 휘발유보다 연비가 더 잘 나올 수는 없거든요. 근데 두 가지 연료를 비교를 해봤을 때 실제로 휘발유랑 LPG랑 연비 차이가 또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 이 모델이 공인 연비가 제가 알기로 한 9km 정도 나오고요. 고속도로 연비가 한 11km 가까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휘발유 모델보다 LPG 충전 비용이 월등하게 저렴하기 때문에 분명히 한 달 단위로 계산을 해보셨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연료가 LPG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량 가격은 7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자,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